안녕하세요, 여러분. 70세 피부가 50세처럼 보이는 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하지만 잘못된 관리로는 오히려 주름과 기미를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어요. 저는 30년간 피부 노화와 색소 질환을 연구해온 이서연입니다. 요즘 거울을 보실 때마다 얼굴에 늘어나는 검버섯이나 기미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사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다고 체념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만난 수많은 분들을 통해 확인한 건 올바른 방법만 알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특히 인터넷에 떠도는 민간요법들을 무작정 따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 식초나 베이킹소다 같은 강한 재료들로 인해 오히려 피부가 상해서 더 심각한 색소 침착을 겪는 경우를 수없이 봤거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은 제가 직접 연구하고 검증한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들입니다. 거창한 시술이나 비싼 제품이 아니라 우리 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하지만 이 부분을 놓치시면 몇 달 안에 돌이키기 힘든 손상을 겪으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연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도 사실 제 어머니 때문이었어요. 60대 후반에 갑자기 얼굴에 검은 반점들이 늘어나시면서 외출을 꺼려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느꼈던 안타까움이 지금까지 저를 이 연구에 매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피부 건강은 단순히 미용의 문제가 아닙니다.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면 사회활동도 줄어들고 결국 삶의 질 전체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하지만 올바른 관리법만 익히시면 나이에 상관없이 건강하고 생기 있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어요. 오늘은 특히 기미와 검버섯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이 두 가지가 시니어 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문제이면서 동시에 가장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여러분은 혹시 요즘 피부 때문에 외출이 꺼려지신 적 있으신가요? 얼마 전 제 연구실에 찾아오신 68세 어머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평소 활발하신 성격으로 동네 모임에도 자주 나가시고 친구분들과 여행도 즐기시던 분이셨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모임에 나가면 다들 피부가 좋아 보이는데 본인만 검은 반점과 검버섯이 많아서 위축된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셨대요. 나이 들면 당연한 거라고 여기시면서 그냥 지내셨는데 점점 그 반점들이 진해지고 개수도 늘어나니까 거울 보는 것조차 싫어지시더라고요. 외출할 때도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사람들과 대화할 때도 자꾸 얼굴을 가리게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본다는 민간요법을 따라 해보셨는데 이게 문제였습니다. 어떤 유튜브에서 식초로 검버섯을 없앤다는 내용을 보시고 면봉에 식초를 묻혀서 직접 발라보셨대요. 며칠 만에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고 얼룩은 더 심해졌죠. 그때 제 마음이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다행히 이분은 제게 오셔서 올바른 관리법을 배우셨고 지금은 많이 좋아지셨어요. 강한 자극을 주는 대신 천연재료로 만든 팩을 주 1회 정도 하시고 외출할 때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하시니까 새로운 색소 침착은 거의 생기지 않더라고요. 기존에 있던 검버섯도 점점 연해지고 있어요. 사실 나이가 들면서 피부에 변화가 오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생활 습관과 안전한 관리만으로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거든요. 제가 연구하면서 만난 70대, 80대 분들 중에도 50대처럼 보이는 피부를 유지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핵심은 올바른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시기보다는 매일매일 작은 습관들을 쌓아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고 왜 어떤 방법은 효과가 있고 어떤 방법은 위험한지 이해하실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피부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뒤에 나올 실천 방법을 놓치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거든요. 여러분의 생활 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피부 노화를 불러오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피부 나이를 20년 늦추는 생활 속 위험 요소 5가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먼저 자외선 무방비 노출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름에만 햇빛을 조심하시는데 사실 1년 내내 자외선은 우리 피부를 공격하고 있어요. 햇빛에 오래 노출되면 피부 세포가 손상되고 각질 덩어리와 색소가 쌓여서 검버섯과 기미가 생기게 됩니다. 한국피부과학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60대 여성의 피부 색소 침착 중 70% 이상이 자외선과 직접 연관이 있다고 나와 있어요. 제가 만난 박영숙 72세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매일 아침 시장을 다니시는 게 일과셨는데 모자도 쓰지 않으시고 양산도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건강하게 걷는 게 좋다고 생각하셔서 1시간씩 걸어서 시장을 다니셨는데 5년 사이에 기미와 검버섯이 2배 이상 늘어났더라고요. 외출하실 때는 모자, 양산, 자외선 차단제를 꼭 병행해서 사용하셔야 해요. 흐린 날에도 자외선은 존재하니까 방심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은 평소 선크림을 얼마나 자주 바르고 계신가요? 두 번째는 잘못된 민간요법 사용입니다. 인터넷에서 떠도는 정보들 중에 정말 위험한 것들이 많아요. 특히 식초나 베이킹소다 같은 강한 산성이나 알칼리성 물질들을 피부에 직접 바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건 피부에 화학적 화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일본 도쿄대학에서 실시한 연구를 보면 강산성이나 강알칼리성 물질을 반복해서 사용한 피부에서 색소 침착이 오히려 악화됐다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김정순 69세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유튜브에서 본 민간요법을 따라해 보셨는데 레몬즙과 베이킹소다를 섞어서 얼굴에 발랐다가 검버섯과 기미가 번져버리셨거든요. 검증된 천연 재료만 사용하셔야 하고 자극이 강한 재료는 절대 얼굴에 쓰시면 안 돼요. 혹시 인터넷 정보를 따라하다가 낭패 본 경험 있으신가요? 세 번째 위험 요소는 수분 부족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 수분 보유 능력이 떨어지는데 여기에 수분 섭취까지 부족하면 피부 건조가 심해져요.
피부가 건조하면 주름이 깊게 패이고 각질이 두껍게 쌓이면서 피부톤이 어두워집니다. 미국 하버드대 피부노화 센터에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피부 장벽 회복 속도를 2배 이상 높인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이명희 65세님은 평소 물을 거의 드시지 않으셨어요. 화장실 가는 게 불편하다고 하시면서 하루에 물 한두 잔 정도만 드셨는데 그러다 보니 잔주름과 검버섯이 다른 분들보다 훨씬 빠르게 생기더라고요. 하루에 6잔에서 8잔 정도의 물을 나눠서 드시고 수분이 많은 채소나 과일도 함께 드셔야 해요. 다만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는 오히려 수분을 빼앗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하루에 물을 몇 잔 정도 챙겨 드시나요? 네 번째는 수면 부족 문제예요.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가 피부 재생 호르몬이 가장 활발하게 분비되는 시간인데 이 시간에 깊게 주무시지 못하면 피부 회복이 제대로 안 돼요. 서울대학교 연구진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수면이 부족한 그룹에서 피부 탄력 저하가 40% 더 빨리 나타났다고 나와 있어요. 최은조 70세님 경우를 말씀드리면 밤마다 드라마 보는 재미에 12시나 1시에 주무시곤 하셨어요. 몇 달 지나니까 피부톤이 칙칙해지고 검버섯이 점점 짙어지더라고요. 규칙적인 취침 시간을 지키시고 숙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시는 게 중요해요. 불면증이 심하시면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고요. 여러분은 보통 몇 시에 잠자리에 드시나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영양 불균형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식사량이 줄어들고 입맛도 변하는데 이때 단백질이나 항산화 성분이 부족해지면 피부 회복력이 크게 떨어져요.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C와 E를 충분히 섭취한 그룹에서 색소 침착 완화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났다고 해요. 정미자 67세님은 식사를 간단하게 하시려고 밥과 김치 정도로만 드시는 경우가 많으셨어요. 과일이나 채소는 거의 드시지 않으셨는데 몇 개월 지나니까 피부톤이 어두워지고 검버섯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더라고요. 하루에 한 줌 정도의 견과류와 신선한 채소, 과일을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과도한 영양제보다는 자연 식품 위주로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는 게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이에요. 평소 식단에서 피부 건강을 위한 음식을 챙기고 계신가요? 이제 이렇게 위험 요소들을 확인했으니 구체적으로 어떤 실천법이 도움이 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피부 나이를 되돌리는 생활 속 실천법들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천연팩을 꾸준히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들기름과 들깨가루, 알로에를 활용한 팩은 항산화 효과와 보습 효과가 뛰어나서 검버섯과 기미 완화에 정말 도움이 됩니다. 들기름에는 오메가3가 풍부해서 피부 염증을 줄여주고 들깨가루는 자연스러운 각질 제거 효과가 있어요. 알로에는 수분 공급과 진정 효과가 뛰어나고요. 이 세 가지를 적절한 비율로 섞어서 팩을 만들면 시중에 파는 비싼 제품 못지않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다만 주 1회에서 2회 이상은 사용하지 마세요. 아무리 천연 재료라도 너무 자주 사용하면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간단한 조합으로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자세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어떤 재료로 팩을 해보셨나요? 두 번째는 자외선 차단을 생활화하는 거예요.
이건 정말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부분인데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자외선은 존재합니다. 특히 검버섯 예방에는 이게 가장 핵심적인 요소예요. 구름이 끼어 있어도 자외선의 80% 정도는 투과되거든요. 그래서 날씨와 계절에 상관없이 항상 차단제를 발라야 해요. 다만 차단제는 2시간에서 3시간마다 덧발라야 효과가 제대로 유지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한 번만 바르고 끝내시는데 이건 효과가 반감돼요. 외출하실 때는 모자, 양산, 차단제를 세트로 생각하시고 꼭 챙기세요. 모자는 챙이 넓은 걸로 선택하시고 양산은 UV 차단 기능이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면 더 좋아요. 차단제를 하루에 몇 번이나 바르시나요? 세 번째는 수분 보충 습관을 만드는 거예요. 수분은 피부 세포 재생의 핵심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잘 못 느끼게 되는데 이때 의식적으로라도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야 해요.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나눠서 드시는 게 좋아요. 집안 곳곳에 작은 컵을 두고 지나가면서 한 모금씩 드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물을 잘 안 드시는 분들은 레몬을 한 조각 넣거나 오이를 얇게 썰어서 넣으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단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나 당분이 많은 음료는 수분 보충에 도움이 안 되니까 피하시는 게 좋아요. 물 대신 주로 어떤 음료를 드시나요? 네 번째는 항산화 음식을 꾸준히 챙기는 거예요. 블루베리나 키위, 시금치 같은 음식들이 피부 노화를 늦추고 검버섯을 완화하는 데 정말 효과적이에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고 키위는 비타민C가 레몬보다 많이 들어있어요. 시금치는 루테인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피부 세포를 보호해주거든요. 이런 음식들을 매일 조금씩이라도 드시면 피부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당분이 많은 가공 음료 대신 자연 그대로의 과일이나 채소로 섭취하시는 게 중요해요. 과자나 달콤한 간식 대신 견과류로 바꾸시고 커피 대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녹차를 드셔보세요. 오늘 드신 음식 중에서 피부에 좋은 건 뭐가 있었나요? 다섯 번째는 숙면 환경을 조성하는 거예요. 잠을 자는 동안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피부 재생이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검버섯과 기미 완화에도 정말 중요한 요소예요. 잠자리에 들기 시간 전부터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시고 침실 조명도 점점 어둡게 만들어주세요. 저녁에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따뜻한 차 한 잔 정도가 숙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마트폰이나 TV는 잠자리에 들기 최소 1시간 전에는 끄시는 게 좋아요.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잠들기 어렵게 만들거든요. 최근에 정말 깊이 잠들었다고 느끼신 날은 언제였나요? 여섯 번째는 올바른 세안 습관이에요. 너무 뜨거운 물로 세안하시거나 너무 자주 세안하시면 피부 장벽이 손상돼서 오히려 색소 침착이 심해질 수 있어요. 미지근한 물로 하루에 2번 정도만 세안하시고 타월로 문지르지 말고 가볍게 눌러서 물기를 제거하세요. 세안 후에는 바로 보습제를 발라주시는 것도 중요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다고 여겨왔던 기미와 검버섯이 사실은 관리하기 나름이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게 나이 들면 피부가 나빠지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확인한 건 올바른 생활 습관만으로도 피부 나이를 10년 이상 늦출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잘못된 민간요법은 정말 위험해요. 식초나 베이킹소다 같은 강한 자극을 주는 재료들로 인해 오히려 색소 침착이 심해지고 한번 손상된 피부는 회복하기까지 몇 달에서 몇 년이 걸릴 수 있거든요. 반면에 자외선 차단, 충분한 수분 보충, 균형 잡힌 영양 섭취, 규칙적인 수면 같은 기본적인 생활 습관만 제대로 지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방치했을 때의 결과는 정말 심각합니다. 기미는 점점 진해지고 범위도 넓어지며 검버섯은 크기가 커지고 개수도 늘어나요. 그렇게 되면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져서 사람들과의 만남을 피하게 되고 결국 삶의 질 전체가 나빠질 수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기존에 있던 색소 침착도 연해지고 새로운 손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많은 분들 중에서 꾸준히 관리하신 분들은 정말 20년 이상 젊어 보이세요. 70대인데 50대처럼 보이는 분들이 실제로 많이 계시거든요. 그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꾸준함이에요. 하루아침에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지 않으시고 매일매일 작은 습관들을 쌓아가신 거죠. 제가 드리는 오늘 단 하나의 제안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일 아침 외출하기 전에 꼭 선크림을 챙기세요. 정말 작은 습관 같지만 이게 가장 확실한 동안 비결이에요. 모자나 양산과 함께 사용하면 더 좋고요. 선크림은 SPF 30 이상인 제품으로 선택하시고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목과 손등도 잊지 마시고요. 이 한 가지 습관만 제대로 지키셔도 몇 달 후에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새로운 기미나 검버섯이 생기지 않는 것만으로도 큰 성과거든요. 거기에 오늘 말씀드린 다른 방법들까지 하나씩 추가해 나가시면 더욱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피부 관리에는 왕도가 없어요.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하시면 나이에 상관없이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싼 제품이나 복잡한 시술이 아니라 우리 생활 속 작은 변화들이 가장 큰 힘을 발휘해요. 다음 영상에서는 피부 건강뿐만 아니라 머리카락 건강까지 연결되는 종합적인 안티에이징 생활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피와 모발 건강이 사실 얼굴 피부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특히 탈모나 모발 가늘어짐으로 고민이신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내용이 될 거예요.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도움이 되었던 부분이나 실천해보고 싶은 방법이 있으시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질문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함께 건강하고 아름다운 노년을 만들어가요.